요자가 기울기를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서도 너무 벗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이 점의 방향이라던가 크기 봐주시고요.
음,
공간 여기도 여기도 너무 벗어나지 않게 해요. 이거 환자는요, 가로획에다가 실사변처럼 가시는데 여기가 길어요. 그리고 세로획 점 2개. 이 자형은 자주 나오니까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로 부분 여긴 길게 너무 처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여기 공간 좀 넉넉하게 두셔서 마지막 획 마무리 해주세요. 이 복희 희자는
수.
이렇게 됐었나요? 네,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네.
원래는 한자로 쓸 때는 이렇게 써요. 숫자를. 근데 여기는 밑에 만자, 만자.
이렇게 쓸걸요?
아니, 여기 뭐,
이게 맞을 것 같은데요?
찾아봤는데.
이 희자가 항상 어려워요.
음,
근데 이 점도 옆으로 빼놔가지고 더 그렇거든요. 이 매자도 여기가 너무 틀어지면 글씨가 전체적으로 틀어지니까 잘 잡아주시고 거의 끝에 있어요. 125페이지나 4페이지 쪽에 있어요.
이게 하나 이게 빼간 숫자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제가 말씀드린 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빼간
벼화자에 이자.
음. 획을 그게 안 되고 획 쓰기로 보면 어디 갔지? 네,
네, 이게 맞죠. 이게.
네, 네.
이게.
아,
이 만자가 아니에요.
이 만자인데.
아, 만자로 보면 이렇게 되죠.
아, 만자가, 아, 맞아, 맞아. 예, 예.
삐침이 나오고 이 획이 분리가 되는데 이렇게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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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근데 여기서는 만자처럼 써요.
빼간 숫자 아니에요.
여기 있는 거.
이거 있죠.
이게 벼화자 있잖아요. 벼화자.
앱이 깔린 거예요.
네이버에, 네이버에서
이게
벼화자.
원래 원자는 이건데 빼어날 숫자인데 이게 희자
아니에요. 빼어날 수.
요것도 그 쓰면,
원자 희자가 빼어날 수인데
그 앱을 깔아주잖아.
예, 이건 네이버,
이거는 지금 그렇지 않죠.
빼어날 수 아니에요.
깔아주세요.
빼어날 수 아니에요.
그다음에 해서
벼화자에다가 이게 돼요. 예, 빼어날 수 아니에요.
저 치면, 예, 나중에
빼어날 수는 이거잖아요.
그 앱 깔아주세요.
근데 이거예요.
예?
인쇄할 때도 빼어날 수가 아니라 그 배화자,
벼화자에다가
예.
가로획 하시고 이렇게 한 거예요. 예.
그거예요?
빼어날 수는 이게 들어가죠.
그렇죠.
이엔자처럼.
이게 원자 인쇄는.
예.
그럼 이거는 위에서 끄는
그거는 여기서 쓰는 거는요. 이 처음에 벼화자의 삐침액이 옆으로 틀어졌어요. 여기 올라가야 되는 게 옆으로 갔어요.
옆
갖고 벼화자 썼고요. 여기서 만자처럼 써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위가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일만 망자요,
이렇게
예, 세로획 하나예요.
모방자요.
여기
만자.
이렇게 보면 모방자요.
세로획 하나.
무방자가 아니잖아요.
또 이렇게 하면 일만 마자고.
모방자에 점 빠진 게 1만만. 그쵸, 그쵸, 그쵸.
점이 있는 게 아니고 위에서 내려 끈 거다 이런 거죠.
예, 배화자.
네.
장맹룡
배화자가 옆으로
예?
쓴 사람이 맞게 썼나?
갔단 얘기죠.
자기 잘못
아니 그러니까
근데 사실 보이는 대로 해야 되는데 여러
이게 원래 이렇게 된
방자로 쓰기가 쉽지.
글자를 봐요.
건데
그래서 똑같은
근데
요거를 이렇게
글자 제가 여러 번 쓴 걸로.
만자라잖아요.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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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이거 하고서 이렇게 하고. 근데
예.
그 다음에 만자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인데 여기까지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맞아.
여기에서도 매자가 너무 틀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근데 여기서는 보통 이제 앞이 길고 뒤가 짧은데 뒤가 꽤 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뒤를 좀 길게 했어요. 현자 쓰실 때 이거 획 하나 빠진 거 아시죠? 근데 이거 빠져도 돼요. 어쨌든 우측으로 올라가요. 이런 부분도 그렇고요. 구수록변이 두 번이 나오는데요. 찍는 방향이나 힘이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기자에 여기 획이 제일 내려가고 여기서는 너무 넓어지지 않게 해요. 여기도 점 찍고 가로획이에요. 이거 점 빠지면 안 돼요. 현현자도 좌가 많이 길고 우는 짧고요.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가요?